안녕하세요, 중수돌입니다. 오늘은 주말이고요. 오늘은 이 문제아 주식으로 주말마다 항상 다루고 있죠. 오늘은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을 몇 종목 확인할 거고요. 최근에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좋은 얘기가 대외적으로라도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죠? 비트코인보다는 그나마 디지털 화폐를 유럽에서 추진 중이고, 처음으로 이 디지털 화폐가 어느 정도 이 추진이 돼도 암호화폐는 사실상 필요가 없다 라는 이 얘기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죠. 뭐 국가적으로 따지더라도 10개의 국가가 있으면 이 중에 한 개 정도만 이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인 시선이고, 나머지는 다 부정적이거나 뭐 그닥 굳이 필요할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라는 얘기가 좀 많아요. 사실상 정식적인 이 투자처, 화폐의 가치를 받기에는 이 장 자체가 뭐 24시간 돌아간다라는 거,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미국 다우나 나스닥을 본다 하더라도 고점과 저점이 따로 없어요. 우리처럼 이 거래소에서 확실하게 30% 상한제도, 예전엔 15%였잖아요. 그 제도를 규정짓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대신 어떻게 보면 미국 다우, 나스닥을 따라하는 하나의 포지션을 만들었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누군가에게는 하나의 이 뭐라 그럴까요? 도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 놓은 이 암호화폐 시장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이 상한제도가 없다고 하더라도 자기들만의 이 그 틀 안에서 움직인단 말이에요. 아무리 뭐가 어쩐다고 저쩐다고 해도 하루 만에 뭐 200%, 300% 올라가는 차트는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어느 정도 시총이 유지되고 있고 실적에 의해서 혹은 뭔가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거지, 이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종목들은 특별하게 다른 이 개별적이거나 뭐 그런 이슈 자체는 전혀 없어요. 그런 이슈를 악용하는 사람들만 있다라는 거죠. 그게 첫 번째로 일론 머스크, 지들 돈, 자기 돈 벌라고 말 그대로 테슬라가 많이 올랐고, 이제 더 이상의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뭔가 새로운 게 필요하고, 또 이 우주 스페이스 A에 대한 어느 정도 돈을 계속 투자를 하고 이 이슈를 부각을 시켜야만이 이 여행객들이 돈 주고 뭐 여행을 한다라는 거죠. 우주여행을. 그거를 어느 정도 메꾸기 위해서, 말 그대로 지 시총 빠져나가는 걸 메꾸기 위해서 도지코인이다, 뭐 비트코인의 아버지다, 그런 거를 역설을 하면서 자기 돈벌이로 생각했다라는 거죠. 그런 거를 뭐 규정되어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잡아 쳐 넣지를 못하니까 비트코인에서 그런 장난을 친다라고 봐도 뭐 무방한데요. 어찌됐든 뭐 그런 설은 다 제껴두고 일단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면요. 자, 주봉을 먼저 볼게요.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 자체가 실제적으로 뭐라 그럴까요? 뭐 그냥 개인들, 뭐 이제 외국은 기관들도 어느 정도 투자를 좀 많이 하고 있죠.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상 규정이 막 정해져 있는 거는 없어요. 규정이 정해져 있는 거는 크게 없지만 그래도 슬금슬금 뭔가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고, 맨 처음 기존에 2,400만원 정도까지 상승이 나왔을 때와 다르게 그때는 개인들 위주의 상승이었다면 최근에 이 8천만원대까지 상승했던 기준은 이 외국 같은 경우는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를 했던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 주식에 대한 기준이 어느 정도 비트코인에 녹아내릴 수도 있는 흐름이에요. 그러면 그런 기준으로 의해서 차트를 보면요, 바닥이 있을 거고 고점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폭에 대해서 최근에 저점을 형성했던 자리의 크기를 보면 실제적으로 50% 정도가 요 자리가 되는 거고, 그죠? 그럼 지금의 자리가 60% 정도. 지금 무슨 소리냐? 고점과 시작했던 저점 대비해서 60% 정도 하락을 한 거예요. 현재 자리가. 그럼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량주들, 그런 코스피 쪽에 있는 우량주들의 차트를 보고 파동의 원리를 보면 이 시작과 고점 대비해서 50에서 못해도 60% 정도, 그러니까 60% 정도가 조금 더 흘러내려야만이 이 다시 한번 상승의 초입에 들어가거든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이 기관 투자자를 투자를 할 때는 고점을 만들어 놓고 어느 정도 주가를 누르면서 눌림목을 만드는 자리가 대부분 50에서 60%인 거고, 그리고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눠져요. 그럼 가격 조정은 대부분 60% 정도의 가격 조정이 나온다. 저점과 고점 대비. 그럼 그런 60% 정도의 가격 조정은 뭐 했다? 끝났다 라고 봐도 무방해요. 대신 이 안에서 어느 정도 유동성은 당연히 나타난다. 왜? 기간 조정이 남았냐 아니면 끝났냐의 관점이니까. 그죠? 그럼 실제적으로 상승을 했던 요 자리에서 여기까지가 올라온 자리고요. 그러면 하락하는 자리 역시도 요 정도에 대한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지금 올라온 거에 대해서 딱 반 정도의 기간을 유지한 거예요. 그럼 아직도 반 정도가 더 남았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판단할 수도 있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요런 차트로 대략적으로 보면요. 이게 저걸로 그릴 수가 없으니까 정확하게 딱 기간을 잡을 수가 없지만, 여기서 시작을 해서 주가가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 지금 현재는 여기까지예요. 그러면 여기서 또 중간을 그어보면 지금 현재 가격 조정은 어느 정도 이루어졌지만 기간 조정이 아직은 100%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는 자리인 거예요. 그죠? 그렇다고 해서 꼭 이 기간에 다 맞출 필요는 없겠지만요. 그러면 지금의 차트의 모양을 보면 뭔가 시장에 이슈는 없다라는 거고, 그나마 기존의 흐름상의 모양을 봤을 때 차트가 지지할 수 있는 자리, 몸통으로 지지했던 저점을 한 차례 확인을 했다라는 거고, 선을 이걸로 그을까요? 뭐야 이거? 이걸 써보질 않아가지고 <laughs> 모르겠네요. 잠깐만요. 지우는 게 어디 있을까요? 이것도 아니고. 아무튼 이렇게 봅시다. 어렵네요. 저도 비트코인을 전혀 안 해서. 지금의 이 저점이 3440만원이에요. 어디냐? 요렇게 열어서 보면, 자, 차트에는 모양을 만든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요렇게 열어서 보면 여기에요. 뭐다? 몸통이 여러 번 만나는 자리. 그죠? 딱 이 음봉이 떨어졌던 저점의 자리가 3440만원 부근이에요. 그러면 그래, 1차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자리는 지지를 했다라는 거고, 그럼 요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이 그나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여기 40, 4,100만 원 정도 부근하고 많이 나온다 하더라도 여기에요. 4,800. 왜? 한 차례 저점을 만들고 고점을 만들었던 하나의 박스권이 이 아니니까. 그러면 이 자리를 찍고 눌렸을 때 다시 열려있는 자리는 3,400인 거고, 이 3,400이 종가상의 기준이기 때문에 장중에 한 차례 더 흔들림이라는 게 나온다라는 거죠. 그 흔들림이 나왔던 자리가 여기 3,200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런 흔들림이 한 번 정도는 더 나타날 수 있는 차트의 그림이다 라고 봐야 되는 부분인 거고요. 그럼 다시 현 시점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차트를 다시 열어놓고 보면요. 이 선을 어떻게 긋는 거야 이거? 어렵네요. 저랑 안 맞아요. <laughs> 뭐 이렇게 어렵게 생겼어요 이거. 아, 여기 있다. 요런 선을 그릴 수 있는 건가 보네요. 그어지지가 않아. 아유, 지랄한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안 할게요. 자, 어찌됐든 그렇게 열려 있는 거고요. 지금의 자리를 보면 딱 보세요. 구름대가 하방으로 만들어지고 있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만들어지고 있는데 뭔가 이 비트코인에 이슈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현재 자리에서 주가를 눌러놓고 어느 정도 지지를 할 수 있는 자리에서 옆으로 버티고는 있는데 위로 치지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즉 이슈가 없다. 거래량도 줄고, 그러면 현재 이 구름대를 안으로 돌파하기보다는 밑으로 하향 우회할 거다. 하향 우회할 거다 라는 기준이 나오는 거고요. 이거를 주봉으로 다시 돌려서 봤을 때는, 자, 아 뭐야 이거 쓰잘데없는 게 이렇게 계속 나오죠. 빼버려, 빼버려. 자, 주봉으로 계속 봤을 때는, 기존에 그러면 여기 3,200원대가 한 번 더 지지의 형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거고, 그죠? 3,200원대 많이 밀리면 3,100만원대, 3,170만원 되겠네요. 그러면 어찌됐든 현재 차트는 요 안에 갇혀있는 차트예요. 요렇게 요 안에 갇혀있는 차트인 거고, 여기 상단을 두드려 봤지만 이슈가 있지 않고 그만큼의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니까 주가는 못 넘긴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박스의 중간값을 그어 봤을 때 위에서 버티는 그림을 그나마 만들어내다가 못 넘기니까 뭐다? 이제 하방으로 떨어지는 자리인 거죠. 그러면 결국엔 이 박스 하단은 무조건 한번 때려줘야 된다는 거예요. 때려줘야 된다. 대신 구름대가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자리가 나와요. 이 구름대 하단이 3200만원에서 3170만원 정도가 나옵니다. 그러면 실제적으로 요 자리가 끝나는 자리가 언제예요? 8월 15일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즉 무슨 말이냐? 8월 15일 안에 3200이나 3170만원을 한번 찍을 수는 있지만 웬만하면 8월 15일 안에 찍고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와서 뭐다? 다시 한번 4천만원 위로 올려다 놓는 그림을 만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얘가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야만이 우리 뭐 저기 유튜브 누구든 뭐 어떤 사람이든 뭐 비트코인이 다시 2400만원 간대요. 옛날 고점이 2400인가였잖아요. 그런 이 악재적인 상황이 나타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자리 이 구름대가 얇기 때문에 이 위에서 상단에서 지지받고 위로 다시 치고 올리는 그림을 한번 만들어 줘야 돼요. 어찌 됐든 간에. 그렇지 못하고 이 안으로 하얀 곡선이 나온다. 즉 이 박스권 하단을 깨고 내려앉는다면 정말 2400만원, 예전에 저점을 만들었던 그 자리까지 한 번 더 눌릴 수 있는 흐름은 분명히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 관점에서 이 비트코인 차트를 바라본다면요. 제 얘기 이해되셨죠? 이것저것 제 내피설도 포함을 하고 저는 비트코인을 안 하지만 차트쟁이로서 제가 보는 차트의 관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비트코인에도 제가 보는 차트의 관점이 명확하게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웬만한 차트들은 제가 보는 관점으로 차트가 명확하게 떨어지잖아요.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비트코인은 그렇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거를 어느 정도 조금 더 신빙성을 붙인다라고 한다면 그게 우리 주식시장에 있는 비트코인 차트들이다. 첫 번째로 위지트를 보면요. 좀 차트가 지저분하죠. 지저분하면서 얘는 차트의 흐름상에서 우리가 항상 알아야 될 거는 주가를 형성하는 이 주식에서는 3자를 되게 좋아해요. 하나의 봉, 두 개의 봉, 세 개의 봉. 그죠? 그러면서 고점이 뭐였어요? 높아졌죠. 고점이 높아지다가 그 다음 봉, 저점은 올라가는데 그 다음 봉이 이 고점을 못 넘기면 뭐다? 조정이 올 확률이 높다. 그런 개념으로 조정이 왔고, 실제적으로 고점을 높여놓은 이 자리, 그 전에 거래가 강하게 터졌던 요 자리죠. 그럼 실제적으로 요 자리에서 거래가 빵 하고 터진 자리인 거고, 여기까지. 이 윗자리에서는 거래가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당연히 들어왔지만 왜? 여기서는 한 번 더 눌렀다가 고점을 갱신할 생각으로 거래를 터트려 놨는데 비트코인이 무너져 버리니까 덩달아 빠지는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여기 기준에서 주가가 빠질 때 뭐다? 거래량이 일체 들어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럼 결국엔 누군가는 이 안에 아직도 물려있다라는 거고, 비트코인 자체가 계속 좋지 않으니까 현재 이 그림 자체도 비트코인하고 비슷한 그림의 모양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죠. 구름대를 위에다 깔아놓고 구름대 위로 올라가기보다는 밑으로 하향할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자리예요. 그죠? 하향할 생각으로 움직이고 있는 자리라는 거고, 그럼 주봉과 월봉으로 돌아와서도 이 주봉과 월봉을 보면요, 얘는 이제 바닥을 만드는 자리 중에 하나예요. 뭐 어떻게 보면 이 장기적인 이평선 상에서 완벽한 정배열은 아니지만 지금의 자리에서 어느 정도 유지만 된다면 이제 뭐다? 정배열의 초입에 들어갈 수 있는 주봉의 모습이에요. 장기평선 갈 길 가고 단기평선 위로 올렸다가 누르면서 이 장기평선 밑으로 단기평선들이 하향하지 않으면 여기서 이렇게 꼬리를 튼단 말이에요. 원을 돌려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 분산되는 그림을 만들어 주거든요. 일봉상에서는 뭐다? 많이 벌어졌던 이격을 채웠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장기평선도 갈 길 간다라는 거고, 그죠? 가장 긴 장기평선 두 개, 2년선 뭐 1년선 애들이 갈 길 가는 거고, 밑에서 올라오던 이평선들은 이제 캔들이 밑으로 내려오면서 트위스트를 꼬고 있고, 그러면 현재 이 두 개의 이평선은 절대 꺾이면 안 된다라는 거고, 밑에서 올라오는 이 이평선은 무조건 꺾일 거고, 얘는 하나는 버틸 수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조금 더 열어놓으면 1100원대 부근까지는 열어놓을 수 있지만 이 밑으로 하방 압력이 더 강하게 들어올 확률은 드물다라는 거고, 만약에 그런 하방 압력이 들어온다면 비트코인은 3천만 원을 깨고 내려앉아야 된다라는 개념이 되는 거고요. 그 이후에 그 또 다른 우리기술투자가 기존의 대장의 역할이었죠. 이 우리기술투자만 보더라도 주가를 고점, 기존의 이 만원대를 강하게 올려놓은 다음에 현재 자리 자체가 이 만원대를 살짝 깨긴 했지만 주봉이나 월봉으로 보면 아직 이 몸통 자리까지도 내려오진 않았어요. 그죠? 이 몸통 자리까지도 내려오지 않았다라는 거고, 주봉에 보더라도 뭐 마찬가지인 거고요. 실제적으로 주가가 강하게 쏘아 올렸던 자리가 여기서부터 나왔다라는 거고, 그 자리를 현재 반납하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 차트를 보면 이슈가 없으니까 여기를 요렇게 하방 추세로 잡고 여기에 중간값을 딱 그어보면 뭐다? 요런 그림이에요. 처음에는 그나마 거래가 들어왔고 유동성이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 박스 상하단을 때리다가 이제는 뭐다? 하단만 계속 때리는 거예요. 하단에서 이 중간값 위로 못 올라타는 거죠. 그죠? 못 올라타다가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버티면 이 중간값을 넘어서고 다시 상반, 이 상단을 한번 때리든 아니면 넘어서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튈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준다. 그럼 지금의 자리에서 많이 밀린다 하더라도 6,800원 자리는 이탈하지 않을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즉 여기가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는 자리다. 거진 다 왔다라는 거고, 주봉만 보더라도 이슈가 강하게 들어왔던 요 자리 이후로 주가가 하락했던 요 자리는 거래가 평균 거래량 이상 터지지 않았다라는 거. 그리고 하방도 압력도 하락 A, B, C, D, E. 우리가 파동이 나올 때 1, 2, 3, 4, 5가 나오잖아요. 하락도 1파, 2파, 3파가 대부분인데 이게 길게 상승이 나왔다면 당연히 하락 파동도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즉 가격 조정은 거진 다 끝났다. 이젠 뭐다? 기간 조정만 조금 남았을 뿐이다. 그 기간 조정 안에서 주가가 위아래로 흔들리는 자리는 분명히 나타난다. 라는 기준으로 볼 수 있다라는 거고, 비덴트도 주가가 빠졌죠. 얘도 주봉을 보면 주봉과 월봉의 모양을 보면요, 얘도 처음에 자리에서 거래를 빠방빠방빠방 터트려 놓고 고점 이후로는 거래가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도 확실히 우리기술투자 위지트에 비해서 조금 더 약한 흐름의 모습이에요. 얘는 음봉도 많고, 그죠? 약한 흐름의 모습이고, 최근에 이 비트코인의 모양을 그대로 갖다 붙인 게 이 비덴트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왜? 지금 현재 모양 자체가 이 비트코인하고 비슷해요. 한 차례 눌러놓고 고점을 한번 만들어 놓고 그리고 다시 눌러서 쌍바닥을 계속 때리는 모양을 만들어 놓으면서 이 구름대에 다가온 모습, 그죠? 그러면서 이 자리를 아직은 넘지 못하는 모습.
정확하게 비트코인의 그림이거든요. 그죠? 그럼 얘도 밑으로 하향할 확률이 높을 거다 라고 보고요. 그러면 비트코인이 못해도 8월 15일 안에 방향을 잡는다면 얘도 8월 10일 이후가 돼야만이 뭐다? 이 하향을 넘어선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버티다가 이 안으로 기어 들어가면 정말 좋은 거고, 왜? 비트코인의 상승률과 비덴트의 상승률은 다르니까. 모양은 같지만. 그럼 지금의 자리에서 어찌 됐든 얘는 요 안에 대한 박스권을 한번 만들어 놓고 8,000원 부근까지 만들어 놓고 이 안에서 움직일 확률이 당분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중간값을 딱 그어 봤을 때 뭐다? 구름대 안으로 들어가는 이 중간값 위에서 횡보하는 자리를 만들어 줄 거냐, 아니면 구름대 밑에서 하향하는 중간값 밑에서 움직이는 부분을 만들어 줄 거냐, 둘 중에 하나예요. 어느 쪽으로 조금 더 무게가 실릴 거냐. 위쪽이라면 앞으로의 방향이 좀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거고, 못해도 11,000원에서 12,000원은 한 번은 확인하고 놀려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렇지 않는다면 뭐 시간적으로 좀 많이 소요될 수가 있다라는 관점이겠죠. 근데 어찌됐든 이 우리기술투자나 위지트 뭐 그런 애들이 움직일 때 얘도 당연히 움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 얘는 정말 7,700원은 절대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다 라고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찌됐든 얘는 시작했던 자리가 여기서 시작을 했던 부분인 거고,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만들다가 이 추세를 깨고 내려앉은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의 자리는 요 음봉 안에 갇혀있는 자리예요. 요 음봉 안에. 음봉 안에 갇혀있고, 당연히 거래가 적게 터졌으니까 올라오면서 이 몸통을 맞고 떨어지는 자리인 거예요, 지금. 그죠? 이 몸통을 맞고 떨어진 거예요, 최근에 고점 자체가. 왜? 이 거래량을 상응할 만한 거래량이 현재는 나타나지 않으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이 방향성을 좀 틀고 4천만 원을 넘어선다면 그때야 다시 한번 11,000원에서 12,000원대를 또 한번 확인하러 올라온다라는 거고, 마지막으로 에이티넘인베스트, 이 종목이 어떻게 보면 우리기술투자, 그 다음이 이 에이티넘 인베스트라는 종목 같아요. 얘도 비트코인 관련이죠. 얘도 실제적으로 보면 바닥 대비해서 자, 고점 만들어 놓고 어떻게 보면 바닥 대비해서 50%의 지점과 현재 자리는 60% 지점이겠죠. 그죠?
여기가 50%, 여기도 50%, 그럼 또 10% 정도 빠졌으니까 한 50, 한 60%, 65% 정도의 자리인 거예요, 지금 자리가. 그죠? 그러면 가격 조정은 끝났다라는 거예요. 뭐 어떻게 보면 짧은 구간도 기간 조정도 끝났다 라고도 볼 수는 있지만 밑에서부터 올라왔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은 소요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인 거고요. 얘는 올라왔을 때 실제적으로 저점을 한번 만들었던 자리가 요 자리인 거고 3,000원. 근데 여기까지 너무 오버스럽고요. 그나마 봉을 만들었던 자리가 요 자리예요. 요 자리 3,600원. 그 다음에 여기 몸통의 자리가 3,700원. 왜 요 자리를 말씀을 드리냐? 거래량이 많이 터진 자리도 아닌데. 그죠? 요 자리죠. 요 자리인데 왜 이 자리를 말씀드리냐? 최근에 이 주가를 뽑아내고 흘러내렸던 이 자리 자체가 거래량이 여기도 안 돼요. 여기 반도 안 된다. 그럼 결국엔 요것이 하나의 기준점이 될 수도 있다. 왜? 얘는 길게 뽑아냈기 때문에 이 자리는 안 깨지겠지 라고 사람들이 생각하는 자리는 무조건 손해 보더라도 일단은 건드려보고 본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구다? 세력이다. 주포고 우리보단 항상 머리 위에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를 중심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고, 현재 자리에서 그 자리까지 내려갈 거냐, 아니면 지금의 저점을 잡은 3,950원을 이탈하지 않는 요런 박스권의 기준에서 움직일 거냐의 관점이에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열어놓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인 거고요. 그거를 월봉과 주봉으로 보더라도 기존의 고점 쌍봉을 딱 찍어놓고 주가가 쭉 눌리면서 위아래 꼬리를 틀었던 자리가 여기에요. 밑으로는 3,700원, 위로는 4,950원. 저는 이 안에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은 분명히 나타날 것이다. 만약에 이 자리가 깨지면 무조건 여기까지 내려앉아야 된다는 관점인 거고, 3,000원 초반대까지는 무조건 내려앉아야 돼요. 요런 관점으로 본다면 지금 현재는 뭐 구름대 안으로 이제 갇혀있는 자리인 거고, 밑으로는 3,700원대 정도까지는 한 차례 열려 있는 부분이다. 그 자리에서만 크게 이탈하지 않는 그림이 나타나면 주가는 다시 한번 반등하는 자리를 나타낼 거다. 지금의 모양 자체도 얘도 마찬가지죠. 추세를 이렇게 잡아놓고 추세의 중간값을 넘어서지 못하는 그림이에요. 계속 위아래 똑같이 때리다가 우리 기술하고 똑같죠. 그다가 중간값을 못 넘겨요. 못 넘기는데 이 중간에 중간값도 지금 못 넘긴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아이고 아이고.
요런 관점인 거죠. 중간에 중간값도 계속 못 올리고 있어요. 그럼 한 번 더 찍고 위로 한 번 치고 나서 눌리면서 옆으로 이제 옆으로 횡보하는 자리를 조금 더 만들어 주고 나서 방향을 한번 틀어서 올라올 거다 라는 관점이에요. 시간은 좀 소요될지라도 제가 보는 관점은 그렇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뭐 기타 등등 또 다른 비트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있겠지만 그런 종목들은 각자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에 부합을 해서 비교를 해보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 혹여나 리딩과 공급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도 부탁드릴게요. 주말 잘 보내세요.